왜냐하면은 갑자기 막 등급업대가 난리 날 수도 있다고. 이게 잭팟 터질 수도 있다고. 제발 빨리 하자. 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이씨, 괜찮아. 오케이, 갑니다. 아이씨, 안돼, 틀렸어. 가버려. 이게 법지만 띄우면 돼. 이거 안 뜨면 문제다. 안 뜨면은 내가 이거 명성치를, 이게 첫 번째로 와야지. 일단 쓰자. 야, 일단 보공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빌도 적당한데 그냥 메카닉을 계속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메카닉 어빌리티가 불편하다고? 그러면 불편하면 안 되지. 오늘은 이제 할인 날이거든요. 크악! 야, 얘 크악 낫지 않아? 일단 쓸게. one kill이 안 나서 불편한데요 하시는데 그 정도는 이겨내셔야 됩니다. 23세 경부요? 투명안경 감사합니다. 야, 님들아, 나 진짜 진지하게 여기 저 파란색 불편해요? 야, 잘 보이지도 않은데? 아, 진짜? 이게 그 인싸드 저게 불편해요? 커버 뗀 거를 보여달라고요? 싫어. 커버 떼면 다시 커버를 붙여야 되잖아요. 아, 너무 좋다. 사람들이 나를 내다십으로 되게 의심하시는데 저는 진짜 내다십 아닙니다. 내가 장갑이 지금 이상해? 그게 보여? 솔직히 캐릭터 볼 때 저 손을 봅니까? 저 정도는 그냥 불편해하세요. 왕이 넘어지면 킹콩. 나 화나게 만들지 마요. 근데 아직은 사냥 할만해. 원래 이런 식으로 했어. 아, 감사합니다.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좋아, 한겨루님은 이상한 드립 쳐도 허용합니다. 역시 자본주의라고? 아니에요. 저는 진짜 돈 없이도 살 수 있어요. 산에 들어가서 그냥 대저택 하나에다가 메이드만 있으면 돼요. 메이드 4분, 그 다음에 이제 운동기구, 그 다음에 전문 의료진, 그냥 가까운데 슈퍼마켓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있으면은 전 진짜 돈 없이 살 수 있습니다. 다 잡았습니다. 언제 잡았죠? 고통스러워 보인다고? 아니야, 너무 즐거워요.
제국님 힘내요.
하하하하하하. 아, 즐겁다. 우와! 우와, 반피 깎였어. 야, 잠깐만, 반피가 깎여? 우와, 뭐야 이거. 야, 얘 개쎄요. 아, 저 HP 봤어? 좋아, 156레벨도 달성했고 일단 나가가지고 우리 암벽 거인 찐께 말을 걸도록 합시다. 그래서 일단은 말씀드리는 순간 이 퀘스트를 클리어했어요. 이게 수공도 조금 증가한다. 일단 다 깼는데 제가 지금 솔직히 말해 템이 너무 구지잖아요. 이거는 진짜 거의 갱생 불가 수준의 템이기 때문에 약간의 템을 좀 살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있나요? 아, 근데 이게 돈이 많은 게 아니야. 아케인 심볼 강화하면 돈 없어. 2800 있는 거야. 오늘 가족과 함께 할머니 댁에 가는데 보도를 다 하는 게 좋은 자세라 생각하시나요? 아니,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아, 본인이 알 거 아니야. 내가 아마 주문의 흔적이 어디 좀 뭉쳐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얘한테 있나? 일단은 제가 좀 돈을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최대한 긁어 모아서 진짜 약간의 돈이 있거든요. 일단은 경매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 한 60급 정도 권장하는데 공격력이 5 달렸는데 덱스 40짜리 쓸만할 것 같거든요. 최대한 가성비로 갑니다. 일단 모자는 이걸로 갑니다. 최대한 싸게 싸게 가야 돼요. 350에 60급. 확실히 덱스는 싸네요. 시골 서버여도 싸네. 근데 이게 도시 서버였다면 더 쌀 거예요. 이거 상의 같은 경우는 350만원짜리 삽니다. 이거 좀 비싸네요. 그냥 600만원인데 좀 비싸 보이긴 하는데 그냥 하나 사겠습니다. 그냥 아마 무기는 못 살 것 같아. 공격력 최소초 1400?
제가 실제로 육성할 때 공격력 추업 제일 작은 걸 샀거든요. 아, 돈 다 썼네. 이거 한 우루스 두 번 정도 하면은 그냥 대충 비빌 수 있는 돈 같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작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그러냐, 오늘은 50% 할인 날입니다. 아, 진짜 우루스 9? 아? 어? 어이가 없네. 이거 95%네? 아, 야, 이거 실패하면 안 되는데? 이거 수공 많이 증가하는데? 오! 95% 3번 실패했어. 메이플 접을까? 아, 진짜. 아, 무기는 안 돼. 아, 공마 20 날렸어. 아, 짜증나, 진짜. 야, 95%를 4번 실패해? 한 번만 더 실패하면 그냥 다른 거 할게. 오케이, 다행이다. 오케이, 10성은 찍어주는 거 추천드려요. 다른 부위도 70% 일단 지릅니다. 4성만 찍습니다. 돈 없어요. 겨우 맞췄다, 겨우. 일단 그냥 어거지로 맞췄습니다. 어거지로. 일단 파프니르 세트를 좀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안 꼈을 때입니다. 20만 언저리 정도 뜨는 것 같죠? 20만 언저리. 잡템이지만 파프니르 세트 껴보겠습니다. 20만 언저리가 떴는데 얼마나 세질 것인가. 주stat은 이제 이래서 1848, 스공은 77,000 됐습니다. 야, 데미지가 36만, 40만 뜹니다. 오야? 괜찮은데? 데미지가 40만으로 증가했습니다. 묶고 더블로 가. 그냥 하이퍼 스킬은 뭘 찍냐면은 그 마그네틱 필드를 찍어주는 게 좋아요. 근데 난 일단은 이거부터 찍으면 안 될까? 왜냐면 내가 이걸 많이 쓰는데. 이 여기서 내 생각에 이거 깔고 이거 깔고 그런 다음에 이것도 깔고 그런 다음에 뭐야 이것도 깔아놓으면은 데미지가 그러면은 40, 야, 5, 60만! 60만으로 바뀐 거 보이죠? 57만 막 60만도 뜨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로보 mastery 깔아줬다고 데미지가 확 세졌죠. 그래가지고 이거 mastery stack을 좀 쌓아놓는 게 좋습니다. 근데 커닝타워 스타포스 존이 얘로 사냥이 될까요, 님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전투 분석 해놓을게요. 근데 나 지금 룬인데 룬타임은 그냥 사냥하고 일단 해봤는데 2분 정도 측정했더니 한 870만? 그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870만 정도? 스타포스가 78이네. 야, 스타포스 달려. 기다려봐. 스타포스 두 개만 올릴게요. 왔다. 좋아, 왔습니다. 되게 열심히 사냥하고 있는데 내가 조금만 더 셌다면 경험치를 더 많이 먹었을 거야. 남겨진 용의 둥지 쪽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확실히 몬스터가 거기보다 약합니다. 남겨진 용의 둥지 진짜 좋습니다. 경험치를 더 많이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메카닉한테 기준으로 괜찮은 것 같기도 한 게 자체 포탈이 있어가지고 아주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야, 근데 여기 하다 보니까 사냥터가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메카닉을 키울 때는 내 생각 여기 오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무자본이 스타포스 지역을 가는 것부터가 하시는데 수공이 지금 몇이냐면은 수공 9만입니다. 95,000. 까먹었는데 이거 데미지 안 찍고 있었어요. 와, 수공 많이 증가하네. 진지게 찍을걸. 그냥 말씀드리는 순간 99%를 넘어 162레벨을 달성합니다. 이제 162레벨을 달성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여기서 더 레벨업을 해도 되지만 저는 파괴된 헤네시스 162레벨을 좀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나는 이제 성취감 같은 것도 생겨가지고 나쁘지 않게 봅니다. 한번 보여줄까? 베테랑 크로스 펜던트, 파프니르 첼리스카, 베테랑 크로스 벨트, 빨간색 고무장화, 트리스 원더러 팬츠, 이글아이 원더러 코츠, 그 다음에 아쿠아틱 레터, 응축된 결정석, 그 다음에 하이네스 원더러 햇, 대하시스 이어링, 베테랑 크로스 숄더, 그린 레고 하프 글러브, 펜살리르 스키퍼 케이프, 이터널 매그넘, 거인만큼 위대한 자, 골드 레지스탕스 엠블렘 이렇게 꼈습니다. 제가 아까 데미지 찍어서 수공을 살짝 증가했어요. 10만이면은 아마 카오스 혼테일까지 됩니다. 야, 그 다음 퀘스트 없나요? 165레벨이 되면은 아마 더 추가되는 걸로 알거든? 감시자의 탑 깹니다. 감시자의 탑. 레벨업 했으면 한 번 깼더니만 레벨업 해버렸네요? 그냥 한 번 더 깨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지방분 바로 간다고 해도 170레벨 안 되니까 어차피 깨도 거기 170레벨 안 돼요. 어차피 또 이제 공백기가 생깁니다. 유니온 레벨 몇인데요? 내가 인벤토리가 부족. 아! 얘 진짜 안 좋게. 이번에 죽으면 내가 멍청이다. 나 포션도 20개 남았네. 500개 샀었는데. 어, 나왔다! 야, 다행이야. 포션 다 쓰자마자 나왔어요. 이거 500개 살게요. 이벤트 코인샵으로 활용해서 500개 삽니다. 좋아. 그러면은 이제 저는 여기를 굳이 물론 깨고 가도 되지만 지구방위본부 퀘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알아? 이 눈이 좀 이상해. 확대되면 이상해져요. 무적의 메소레인저 등장! 죽송한 손을 받아라! 으아! 아, 내 몸이 뭐지? 아무렇지도 않은데? 개쩔죠. 아, 이거 너무 귀찮아. 그래도 깨야 돼. 어쩔 수 없어. 내가 살라면 깨야 돼. 이거 사냥하다가 죽어. 빨리 잡으세요. 야, 절대 부려먹는 거 아니야. 템 드리는 거야. 템 드리는 거. 자, 일단 퀘스트를 받아놓고 그런 다음에 일단은 지금 육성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200레벨까지 열심히 달려나가야 되기 때문에 조만간 또 바로 육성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